안녕하세요. 또다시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또다입니다. 오늘은 3월 26일이고요. 제가 다이어트를 시작한 지 186일째 되는 날입니다. 어제는 몸무게가 71.6이었는데요. 오늘은 71.1. 우와, 500g 감량했네요. 어제 김치볶음밥이랑 알탕 먹었었잖아요. 확실히 면이랑 고기 안 먹으니까 <laughs> 감량이 조금 더 되는 것 같긴 하네요. 오늘의 점심은 쫄면. 친구가 쫄면 만들어주겠다고 초대해가지고 갔거든요. 오이랑 양배추랑 계란만 넣었는데도 우와, 정말 맛있더라고요. 양념장도 직접 만들었다는데 새콤하고 달콤하고 게다가 쫄면 면은 너무 탱글탱글하고 우와, 진짜 맛있었어요. 영상으로는 못 담았는데 쫄면 먹고 나서 사과 한 3쪽 먹었어요. 제가 원래 과일은 빈속에만 먹거든요, 아침에. 근데 이날은 쫄면 먹고 나서 친구가 너무 예쁘게 사과를 깎아주어서요. 고마운 마음으로 맛있게 먹었습니다. 집에 왔더니 택배가 도착해 있더라고요. 이번에 새로 나온 이니스프리 톤업 크림인데요. 광고하는 거 보고 한번 사봤거든요. 인터넷 쇼핑몰에서 17,300원 주고 샀어요. 톤업 크림은 처음 사보는데요. 광고가 그냥 너무 샬랄라 하고 이뻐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. 제형은 보기에는 쫀득해 보이는데 실제로는 좀 묽은 타입이고요. 끈적임 없이 부드럽게 잘 발렸어요. 이게 지금 제가 반쪽은 바르고 반쪽은 안 바른 거거든요. <laughs> 어느 쪽이 바른 쪽이고 어느 쪽이 안 바른 쪽인지 혹시 아시겠나요? <laughs> 그리고 저녁은 삼겹살. 이틀 전에 만들어 놓고 숙성시킨 쌈장에 찍어서 먹었습니다. 저 개인적으로는 파는 쌈장보다 훨씬 맛있어요. 실제로 그냥 시중에서 파는 쌈장에는 설탕이나 밀가루가 많이 들어가서 제가 저녁 단백질 식단에서는 먹지 않기도 하고요. 그리고 저는 고기 먹을 때 채소를 같이 많이 먹는데요. 보통은 쌈채소나 상추, 깻잎 이런 것들을 같이 많이 먹는데 오늘은 집에 양상추밖에 없어서 <laughs> 그냥 한번 같이 먹어봤거든요. 근데 이 조합이 또 은근히 괜찮더라고요. 요즘에는 또 양이 조금 줄어서 원래는 고기 한 근에서 한 근 반 정도 먹었었는데 오늘은 반근 정도 먹었고요. 그래도 배가 많이 부르더라고요. 컨디션이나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위의 크기는 줄었다 늘었다가 제 마음대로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양에 구애받지 않고 먹고 싶은 만큼 마음껏 먹고 있어요. 여러분, 그럼 오늘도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. 저는 내일 또 뵐게요. 안녕!